났네. 뚱아, 뚱. 자, 우리 지능 테스트 한번 해보자, 뚱이.
오!
옳지.
<laughs> 어이, 잘한다.
저 스피드다, 저 스피드.
이쪽이 잘하네.
일 단계는 뭐, 뚱이가, 너 그 전에.
아, 자, 자기도 불러봐라.
됐어. 아, 야, <laughs> 말이네, 말.
<laughs> 어,
어? 경마네, 경마, 완전히.
너무 쉬운데.
어?
자, 아이, 잘했네.
뚱이 일 단계는 너무 잘하네. 자, 또 해보자. 뚱아. 야, 이거 뭐 일 단계는 뭐 그냥 뭐 승마 수준인데.
뚱아, 그렇지?
응? 아, 여기 지금 그게 없거든.
응.
아, 잘 뛴다. 됐어. 일 단계 끝.
일 단계 끝. 아빠한테 출발.
뚱아, 여기 간식 있지. 뚱.
아빠한테, 아빠 부르네.
여기 간식 있다.
간식 있네, 저기. 저기.
뚱아, 당신이 간식 냄새 맡는 거 있다.
자, 허이. 어.
옳지.
<laughs> 여기 있네.
아이고, 이 단계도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응?
자, 아빠.
이 단계도 뭐. 아, 이거 말이네, 말. 완전히 뭐. 어?
<laughs> 아이, 잘하네.
우리 뚱이가 말이었어.
허이. 아이, 잘하네.
아, 잘한다. 뚱, 일로 와봐.
아빠한테 가봐.
여기 있지.
오.
옳지. 아, 깡충깡충.
허이. 허이.
응? 날, 날려받아.
자, 아빠 부른다, 이제. 아빠한테 가봐라, 뚱이.
뚱아, 여기 맛있는 거 있다.
여기 있네.
뚱, 뚱아.
가라. 헤이.
옳지.
뚱이. 헤이. 헤이.
아이고, 뚱아.
예. 아빠 부른다.
뚱.
와.
<laughs> 깡충깡충.
<laughs>
이 단계까지는 뭐 식은 죽먹기인데.
어, 무난하네.
어, 잘하네.
응, 인사까지 했어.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에이, 잘했어.
와, 이제 삼 단계 너무 높다.
오, 벽이 높다.
벽이 높은데 뚱이 과연 이게, 야, 되겠나?
가만있어. 그렇지.
응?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라.
어이구, 지 키보다 월등히 높은데.
이 키보다 높네.
응. 한번 테스트 해보자.
아, 됐어. 어이구.
뚱이 삼 단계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우리 뚱이 삼 단계.
자, 뚱아.
자, 아빠 부른다, 아빠 부른다, 아빠 부른다, 뚱이, 뚱이.
뚱아, 여기 맛있는 거 있지롱. 뚱, 뚱. 여기 있다.
저 있네.
응. 간식을 당신이 거기서 이쪽으로 던져봐.
어, 던진다.
어, 던져봐.
호이야.
야, 얘 너, 넘겨야지.
아, 넘겨야 되나?
응.
자, 어이.
넘겨야지. 그렇지. 옳지.
우와.
야, 삼 단계도 그냥 성공해버리네. 다시 엄마한테 가봐야지.
자, 엄마 됐다.
자.
뚱이. 우와.
와, 아이고야.
우와.
난리다.
내한테 없다.
응?
<laughs>
뚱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빠한테.
우와.
옳지. 야, 뭐 삼 단계도 이 점프력이, 어휴, 우리가 뚱이를 간과했네.
어머머. 뚱이. 어, 너 이런 애였어?
간과했어. 어, 잘 뛰네.
뚱이 할 수 있겠어?
우와, 이 벽이 진짜 높은데?
야, 삼 단계.
사 단, 사 단의 장벽에 뚱이가 도전하는데 이거를 뛰어넘지 못, 오, 이걸 넘었어.
뚱이 도전해보자.
세상에. 야, 니 빨리 내려간다. <laughs> 와, 이제, 이제 힘들지.
어, 이제 힘들어.
<laughs> 뛰려가 힘들지.
여기는 좀 길거든.
어, 힘들어, 힘들어. 어, 어, 힘들어, 힘들어.
뛰는 게.
이제, 이제 지가 생각하겠지, 어떻게 할 건지. 이제 힘들지, 똥아.
자기가 뒤로 좀 가 있어 봐봐.
오케이, 오케이.
너무 낮게 넘는지 한번 보자.
아, 돈 닫기가 안 되는구나.
응.
자, 어.
뚱이.
자, 저, 여기서. 으아!
녹는데.
우와.
간다.
사단도 한다고?
사단 간다, 뚱이.
어.
하나, 둘, 셋. 휘야.
뚱아, 이쪽이다. 우와. 우와, 사단도 성공한다고?
이걸 넘는다고.
이야, 뚱아, 대단한데.
어머, 뚱이. 이야.
아니, 뭐, 경주마가 아니, 왜 그래?
이 키보다 높은데.
그러니까, 점프력이 대단하네.
뚱이 이리 와봐. 키보다 높잖아, 봐라. 어이.
그러게.
<laughs> 대박.
응? 키보다 더 높지, 지금 보면.
어.
응? 고개 탁 들으니까 지금 그 정도지. 와, 이것도 넘어버리네.
오.
오, 넘겼다.
오.
<laughs> 오, 머리 썼다.
어, 뚱이 머리 썼다.
<laughs> 머리 썼어. 오, 뚱이 머리 좋은데.
오, 뚱이 머리 썼는데.
그래, 꼭 뛸 필요는 없다, 뚱아.
그래, 또 필요는 없다.
넘기는 것도 방법이지.
보자, 다시 싸워보자. 뚱이 또 넘어뜨리는 거 볼까?
오, 뚱이가 뭔가 알았어. 음, 이런 방법이 있었네.
음, 하나, 둘, 셋.
뚱아. <laughs> 아이고, 어떡해.
어, 고민한다.
자, 오, 이렇게.
어, 저로 올라갔다. 어.
우와.
<laughs>
<laughs> 와, 침대를 이용해서.
야, 침대를 이용해서.
뚱이야, 천재인데.
야, 천재견인데, 우리 뚱이.
아, 깜짝 놀랐네.
오 단계 해볼까?
오, 이거 생각지도 못했다, 뚱아. 어.
나 뭐.
와, 이제 진짜 높은데? 오 단계. 과연 이 장벽을 뚱이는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우리 뚱이가 넘을 수 있을까?
오, 궁금하다.
자, 간다.
자, 자, 뚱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으야.
뚱아, 어떻게 할래? <laughs> 얼굴만 쏙 나오네.
고민, 고민되네요.
뚱이 어떻게 할래? 여기 오 단계.
고민되네. 우리 뚱이 어떻게 해야 돼?
간식 여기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뚱이 생각한다.
어, 어, 어떻게?
어, 생각한다.
뚱이 어떻게 이거? 너무 높다. 응?
헤이.
아, 이 뚱이 너무 높아. 이거 어떻게? 간식은.
생각한다, 우리 뚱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아, 가만 놔둬봐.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
응, 궁금하네.
뚱이 어떻게 할래? 응? 여기 맛있는 게 여기 참 많은데, 뚱아.
생각하는 뚱이.
응? 아, 오 단계는 무리다, 그자? 사 단계까지는 성공했는데 오 단계는 어떻게 할 거야, 뚱아?
음, 다 넘었는데. 어떡할 거야? 자, 지형지물을 이용해봐라.
응? 뚱이 어떻게 할래, 이거? 응? 표정 봐, 이거.
<laughs> 아이, 귀여워.
표정 봐. 응?
귀여워.
뚱이 어떻게 할 거야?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응?
응? 좀 나와봐. 뚱이 어떻게 할래, 이거? 어, 어, 고민돼.
어, 뒤로 가서, 뒤로 가서, 침대로 가서.
들어가서 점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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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침대로 넘어가서, 와, 침대에서. 와, 그 오기가 높다, 그지? 아, 불안해.
어.
어, 침대 난간 이용하려는데 휴지가 살짝 걸리니까 불편하다.
아, 너무, 뚱이 너무 생각한다. 어.
와, 머리 썼는데.
응.
오, 또, 어, 또.
침대.
침대, 어, 이쪽에서 뭔가 해보려고.
어.
아, 이거 높네, 그지, 우리 뚱이가. 어떡해. 응? 어떻게, 뚱아? 응? 어떻게 할 거야? 응? 뚱이의 고민이 시작되었다.
응.
여기, 여기 맛있는 간식 여기 있다.
고민한다.
어, 여기도 있다.
응. 여기도 있고. 간식 많다, 그지? 이거 어떻게 할까? 이야, 많은데? 응? 아이고, 우리 뚱이가 망설여진다. 응?
먹긴 먹어야 되겠고.
어. 덩이야, 이거 봐라, 여기. 응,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라. 다 먹을 거다, 이거.
어, 발 쓴다, 발 쓴다.
어, 이제 발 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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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어, 어, 발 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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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한 개 더 빼려 그런다.
아유, 노다지다, 뚱아. 먹을 거 많이
이야, 우리 뚱이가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 응. 와, 휴지를 한 개를, 어.
어, 발로.
휴지를 한 개 빼는 거야? 응, 어떻게?
음, 어떡해, 뚱이. 엄마 보고, 아빠 보고.
<laughs> 도와달라고, 지금, 어?
어, 엄마, 아빠.
안, 안고 가라고 지금 그런 표정인데, 뚱이 니 스스로 해결해야지, 이거는. 응? 뚱아, 여기 맛있는 거 많지. 어떡할래? 자, 일로와.
어, 그 사이로 보내.
응, 응, 일로와.
어.
어, 아이고. 여기가 오 단에서 왼쪽 여기가 조금 약하네. 성벽이, 그지?
음.
응. 오 단 성벽 뚱이 어떻게 할 거야? 여기 맛있는 거 있다.
그래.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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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고기만 쓰네. 이게 누구신고? 고기만 내밀다. 응? 곰인데. 아이고, 어떡해, 뚱이가. 응? 곰인데. 응? 곰. 이거 뚱아. 이거 봐라. 맛있는 거 많지? 응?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응? 여기 봐. 여기 많지? 여기, 여기도 있다, 봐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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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아, 어, 어. 민다, 민다.
맛있는 거 있다, 봐. 어, 오, 오.
겁이 난다, 막 민다.
오, 오, 뚱이가.
어, 발로.
오, 뭔가 하려 그런다.
응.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데.
응.
응?
좀만 더.
이, 이것 때문에 우리 막혔나?
좀 내라.
야, 뚱아. 여기 있다. 맛있는 거.
좀 내라, 뚱아.
우와!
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우와, 우와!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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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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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